하지 마. 치킨 보내지 마. 살쪄. 그리고 치킨 보내면, 근데 내가 말했지, 유자도 다이어트 중. 야, 유자야 보고 있냐? 나 유자도? 이거 편집자도 다이어트 중인데, 나 그러면 유자까지 꼬셔서 먹을 거야. 아! 미친 거 아니니? 아, 나 진짜 먹을까? <laughs> 잠깐만, 우리 유자의 급한, 급한 소리 들리냐고, 저 소리. 지금, <laughs> 급한 소리 들려, 지금? 안 돼? 아, 유자찬, 유자야, 지금 혹시 듣고 있니? 지금 유자야. 우리 여러분들이, 언니 아니지? <laughs>
또 같이 먹자.
진짜 먹을 거야?
아, 지금 시키려고 보고 있어, 지금.
아,
어떡하지? <laughs> 잠깐만, 비에이치씨? 비에이치씨 먹을까? 제가, 제가 치즈볼을 먹고 싶다고 얘기긴 했거든? 어?
네.
아, 그거 시키지 말라고? <laughs>
그거 먹으면 맥주도 먹어야 된단 말이야.
아, 뭐야!
국민아,
지금 딱 그 말이야. 여기 유자가, 여러분, 전 치킨을 안 먹고 말지, 맥주 없는 치킨은 거부해요. 여러분, 제가 왜 유자랑 친한 줄 압니까? 유자가 그 얘기 했었어요. 유자가, 저는 몰랐었거든요. 근데 유자가 이제 저랑 친해질 때 제일 저를 좋게 봤던 부분이 <laughs> 술을 마시는데 제가 닭발을 사왔었대요. 근데 그 닭발이 진짜 맛있었대. 그래서 내가 나한테 호감이 생겼대. 술안주 뭔지 알아요? 술안주는 말동무입니다. <laughs> 같이 이야기할 사람만 있으면 돼요. 같이 이야기를 나눌 사람만 있으면 술은 그걸로 됩니다. 여러분들, 그래서 제 팬미팅 때는 여러분들 맥주가 제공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뭐 음료수 당연히 제공되고요. 그래서 같이 이제 저랑 지금은 화면을 보고 있지만 팬미팅에 오시면 저랑 같이 치맥을 하실 수 있어요. 다섯 개는 만 천 원이라고요? <laughs>
<laughs> 확실해요?
확실해?
<laughs> 나 갔는데 괜히 민망하게 한 개 빼는 거 아니야?
확실해? <laughs>
<laughs>
이제 우리만 다이어트 성공하는 겁니다, 여러분.
아, 진짜 이렇게 돼버렸네. 진짜. 네, 그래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악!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, 제가 닭다리를 친구한테 줄 거예요. 하지만 난 내가 좋아하는 날개를 먹을 거야.
여러분, 저도 날개 좋아해요.
아!
<laughs>
음, 좋아, 날개 좋아하는지 몰랐어.
제가 치킨 먹을 때마다 언니가 날개를 먹길래 그냥 아무 말 안 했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저번에 말 안 했나요? 저는 이거 사실 먹으면 조각마다 월급이 깎여요.
가시처럼.
네.